진짜 눌렀어요. 정수나 자연수로 딱 나와주니까, 그죠? 이거 표현하는데, 그러니까 4의 제곱근 표현하는데 무슨 기호가 필요하지 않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거 있잖아요, 요거 성립하기 전에 x값을 표현하고 싶은데 정수나 간단한 유리수가 아닌 거지. 계산해 보니까 저게 무리수인 거야. 그죠? 그러니까 무리수는 기본적으로 순환하지가 않는 <clears throat> 규칙성이 없는 무한소수니까 저걸 숫자로 쓰기도 굉장히 애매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불가능한 실제로. 그러니까 얘를 표현할 방법이 필요해서 우리는 뭘 만들어낸 거지? 루트라는 기호를 만들어낸 거야. 야, 이거 이제부터 제곱근이란 뜻이야. 이렇게. 어? 그죠? 이게 써있으면 제곱근이라고 알아서 내가 생각하는 거야. 이렇게 약속이 됐단 말이야. 그죠? 그래서 비슷해요. 이걸 계산해 보니까 무리수로 나오더라는 거죠. 얘처럼 깔끔하게 정수로 이렇게 뭐 2의 x제곱은 8 이런 것처럼 x 만족하는 x가 3 바로 구할 수 있잖아. 저렇게 정수로 예쁘게 자연수로 딱 나오는 게 아니라, 그죠? 심지어 이런 것도 구할 수 있어, 여러분들. 우리가 지수 배웠으니까 이거 4분의 1 이거 뭐지? x 얼마지?
마이 4분.
마이. 왜냐면 4분의 1은 2의 제곱분의 1이기 때문에 이거 2의 마이너스 2제곱이죠. 2의 마이너스 2제곱이랑 같은 거죠. 그래서 이런 것도 구할 수 있는데 문제는 이런 거야. 이거 만족하는 x가 딱 이제, 그지? 사람이 할 수 있는 머리로 할 수 있는 계산으로 딱 나오지가 않고 일단, 그죠? 계산해 보니까 값도 심지어 무리수로 나오더라 이거지. 여러 가지 툴을 이용해서 계산해 보니까 무리수로 나오더라. 그럼 저 값을 요걸 만족하는 값이 있긴 있는데 저걸 표현하고 싶은 거잖아. 그죠? 그래서 표현할 방법을 찾아서 만들어낸 게 뭐냐면 이렇게 로그 2의, 그러니까 로그 2의 9라고 그냥 보통 읽는데요. 원래 정확한 표현은 그 2를 밑으로 하는 9의 로그라고 읽어야 되는데 그렇게 읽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한 명도 못 봤어. 그렇게 읽는 사람. 선생님, 자, 2를 밑으로 하는 9의 로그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없으니까 그렇게 읽을 필요 없고요. 그냥 로그 2의 9라고 읽으면 돼요. 오케이? 네, 이렇게 읽으면 되고, 이게 뭐 뜻하는 거라고? 2의 x제곱이 9, 요게 성립할, 등식이 성립할 때 이걸 만족시켜주는 x값이, 그죠? 9란 얘기. 뭔 말인지 이해돼? 그럼 로그 여러분들 2의 8은 얼마니?
밑으로
네, 3이에요. <laughs> 그게 말라니까. 그러니까 2의 x제곱하면 9 된다는 얘기 아니야, 이게. 어?
네.
2의 x제곱하면 9 된다. 그렇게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2의 몇 제곱해야 8 되지? 아, 3이구나. 이렇게. 로그 2의 8은 3이라고 할 수 있다는 거야. 같은 거지. 그죠? 그러니까 로그 2의 8 같은 거를 표현하려고 로그가 나온 건 아니야. 이건 3이라고 해도 되니까. 이해돼? 네, 그러나 이제 얘같이 무리수를 이런처럼 무리수의 값이 되는 경우에 이제 표현을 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저렇게 로그라는 기호를 사람들이 만들어낸 거죠. 오케이? 네. 그래서 로그는 보통 이런 형태로 표현이 되는데 AN이라고 이렇게 하는데 n은 얘를 뭐라고 그러냐면 얘를 우리가 좀 옛날 용어긴 한데 진수라고 하는데 딱히 부를 이름이 없어요. 진수라고 부르고 얘를 밑이라고 해요. 밑. 그지? 그래서 n은 0보다 어때야 돼? 커야 되는데 이걸 우리가 진수 조건이라고 많이 하거든. A는 0보다 크고 1이 아니어야 되는데 여기 이제 밑이 되기 위한 조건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왜 그러냐면 자, 이게 음수일 때는, 그지? 생각해 보세요. 자, 무슨 말이냐면 로그를 처음에 이렇게 로그라는 개념을 만들 때, 로그라는 기호를 만들 때, 이거 로그 값이 어떤 값을 표현해야 될 거 아니야. 나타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예를 들어서 2의 마이너스 3 이라고 쓸 수 있는데 이게 뭔가 값이 있는 거야?
밑으로
이 값이 만약에 있어서 이걸 x라고 한다면 2의 x제곱이 마이너스 3이 나온다는 얘기인데 가능, 불가능? 불가능이죠. 이건 불가능이에요. 양수의 x제곱이 음수가 나올 수 없어요.
음수
0도 될 수가 없고 양수의 거듭제곱은 무조건 이 x가 얼마라고 하더라도 양수가 나오게 되어 있어요. 무조건. 그럼 맞잖아. 2의 마이너스 3승도 2의 3승분의 1이기 때문에 여기가 음수라고 해서 음수가 되고 그런 건 아니란 말이야. 8분의 1이란 말이야. 양수잖아. 그렇죠? 그래서 이건 불가능하니까 이런 걸 만족하는, 이렇게 쓸 수는 있지만 이걸 만족한 이 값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 값이라는 거죠. 이런 경우 우리가 이제 로그 값이 정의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정의되지 않는 경우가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아예 얘는 그냥 0보다 큰 경우에만 우리가 한정해서 로그를 사용하자라고 약속이 된 거지.
네, 그럼 A가 0보다 작으면
안 돼요, 그래.
그래도 안 돼요.
왜냐하면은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인 게 값이 a가 1인 경우부터 해볼까? 1인데 여기가 3이야. 그럼 1은 몇 제곱을 해도 절대 3이 될 수가 없잖아. 불가능하죠. 이것도 값이 존재하지가 않거든. 이렇게 쓸 수는 있으나 아무 의미가 무의미한 식이 되라는 거죠. 예, 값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 값이니까. 그러니까 0분의 3이라고 이거 쓸 수 있지만 값이 없는 것처럼. 그죠? 그래서 이걸 우리가 불능이라고 부르는 것처럼 이것도 불능이라고 봐요. 그래서 값이 정의되지 않는다라고 하죠. 그래서 이게 a가 1이어도 안 되는 거고, 그지? a가 0보다 이제 작으면 또 어떻게 돼요? 뭐 이런 경우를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이런 경우. 마이너스 2는 이제 거듭 제곱을 잘 하면은, 그죠? 예를 들어서 세제곱을 하면은 마이너스 8도 만들 수 있고, 그죠? 4제곱을 하면은 16도 만들 수 있고, 만들 수 있는데, 그지? 그냥 값이 다 무조건 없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값이 있을 수 있죠. 이런 건 있을 수 있죠. 굳이 계산하자면 이거는 마이너스 4제곱하면 16이 나오긴 나오잖아요. 쓸 수 있는데 이런 건 값이 있어?
2, 2,
아, 이거 있네.
1, 2,
<laughs> 없는 거 해야 되는데 값이 있으면 안 돼. 자, 잠깐만요. 그냥 애매한 걸로 해볼까요? 이게 이제 뭐가 애매하냐면 마이너스 1을 이제 우리가 이제 지수를 확장할 때 이제 더 이상은 지수를 곱하는 개수로 볼 수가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2를 2분의 3승 이렇게 우리가 쓰기로 한 순간부터 요게 2를 곱하는 개수야 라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말이지.
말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2를 2분의 3을 어떻게 곱해? 도대체 어떻게 곱하는 거야? 2분의 3개. 한 개 곱하고 반 잘라서 곱하는 거야? 그러니까 말 자체가 안 돼요, 이거는. 개수라고 보면. 원래 지수라는 건 2를 곱한 개수에서 탄생한 건 맞아. 당연히 맞고 우리가 그렇게 배웠고 중2 때. 배웠는데 이걸 확장하면서 더 이상 개수라고 할 수가 없거든. 그러니까 요 수준에서 2를 곱한 개수야 라고 말할 수 있는 수준에서는 마이너스 2를 그죠? 제곱하면 4가 되고 계산할 수 있죠. 근데 마이너스 2를 여러분들 그러면 2분의 3 제곱하면은 일단 이거부터 판단해봐. 저거는 양수가 되는 거야? 음수가 되는 거야?
저게 양수가 될지 음수가 될지는 여기가 마이너스 2가 정확하게 몇 개 곱해져 있는지를 말할 수가 있어야 홀수개면 음수가 되고 짝수개면 양수가 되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이거는 홀짝의 범주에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가능하죠.
그럼 저게 양수야 음수야?
이거
그것조차 판단할 수가 없다고. 이해돼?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지수법칙도 여러분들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지수법칙도 여기가 실수일 때 성립한다라고 배웠잖아요. 배웠는데 밑은 다 뭐여야 돼? 밑은 다 양수여야 돼, 여러분들. 응? 봐봐. 여러분들 밑이 음수일 때는 지수법칙 쓰면 돼요, 안 돼요?
아니요.
안 돼요. 밑이 음수일 때 지수법칙 쓰면 안 돼요. 뭔 말인지 이해돼? 뭐냐면 예를 들어서 좀 편하게 마이너스 1로 해볼까? 이런 거 봐봐. 지수법칙 성립한다고 하려면, 그죠? 이거를 아무렇게나 계산해도 같은 값이 나와야 되는 거죠. 지수법칙을 이용하든 이용하지 않든. 지수법칙을 이용하지 않으면 마이너스 1을 먼저 뭐 해야 되지? 제곱해야 되겠죠. 제곱. 제곱해서 2분의 1 제곱하면 루트 씌우는 거니까 얼마 나오지?
음,
1이 나오죠. 지수법칙을 이용하면, 이용하지 않고 계산, 순서대로 그냥 계산하면 먼저 해야 되는 계산부터 하면은 1이 나오는데 지수법칙 쓰잖아?
예. Y
마이너스 1에 지수법칙 만약에 쓰면 마이너스 1에 1제곱 돼. 마이너스 1이지. 같지가 않죠.
네.
성립하지 않아요, 지수법칙. 그래서 여러분들 지수법칙 쓸 때도 밑이 양수라는 가정이 있어야, 이해돼? 밑이, 우리가 밑지수라고, 그러니까 이게 A의 x제곱이면 밑지수라고 얘기하잖아.
네.
밑이 양수일 때만, 그지? 양수일 때만 지수가 실수여도 어떤 실수여도 지수법칙은 성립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이해돼? 그래서 이렇게 값이 이거 계산할 수가 없어요. 계산 부호 자체가 판단할 수가 없기 때문에 값을 계산할 수 없는 경우들이, 정의가 되지 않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a는 0보다 큰 경우만 우리가 따집니다. A가 0보다 크고 n도 0보다 클 때에만, 그죠? 그죠? 로그가 정의가 항상 되는 거기 때문에, 그지? 로그 기호는 이때만 우리가 사용을 한다. 정의되는, 반드시 정의가 되는 경우에만 사용한다. 오케이? 네, 그래서 이게 이제, 그래서 얘네가 바로 뭐냐면 로그 값이 정의가 되기 위한 조건이에요.
정의가 돼. 로그 값이 있기 위한, 항상 있기 위한 조건. 있기 위한 조건은, 존재하기 위한 조건은 진수가 0보다 커야 되고 a가 0보다 크고 1이 아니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돼? 네. 저게 둘 중에 하나라도 만족하지 않으면, 물론 셋이지, 셋 중에 하나라도 만족하지 않으면 로그 값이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죠? 네. 로그는 뭔지 알겠어? 네. 그래서 같은 말이다. 이게 x라는 것은 ax제곱이 n이야 라는 말이랑 같은 말이야. 요게 로그의 정확한 의미를 얘기해주는 식이라고 볼 수 있겠죠. 오케이? 그래서 뭐 문제 하나 볼까요? 개념 익힌 문제 한번 볼까? <clears throat> 바로 물어보죠. 다음 로그의 값이 정의되기 위한 x값의 범위를 구하죠 그랬는데 요건데, 여러분들 x-는 0보다 어떻게 된다고? 밑 조건부터 커야 돼요. 그러니까 x는 1보다 커야 되고 1이 아니어야 되는데 1보다 크면 1이 아니니까, 그죠?
2 2
자동으로 그건 성립한다고 볼 수 있겠지. 그 다음에 첫 번째로 두 번째는
지수 지
진수가 0보다 커야 되겠죠. 커야 돼. 2차 부등식이니까 마이너스를 곱해서 정리해주면 이렇게 될 것이고, 마이너스 5 플러스 1이 0보다 작다 이렇게 될 거 아니?
X제곱은
그러면 x가 마일보다 크고 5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는데, 그죠?
마이너스
둘 다 만족해야 되는 거니까 공통 범위를 구해야 되겠지. 그래서 x는 1보다 크고 5보단 작다라고 얘기하면 돼요. 오케이? 별거 아니야. 그 다음에 2번은 이거. 자, 얘 같은 경우는 x-의 제곱이라는 약간 특수한 형태를 띠고 있으니까, 그죠? 특수한 형태를 띠고 있으니까 저 x-의 제곱은 x가 뭐만 아니면, 2만 아니면, 그러니까 x가 2면 0이 되니까 2가 아니어야 되고요.
2만
또 1이 돼도 안 되잖아요. 2만 아니면 0보다 크긴 한데 1이 되면 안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x가 뭐도 아니어야 돼. 1도 아니어야 돼. x가 1이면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돼서 1이 되고, 또 뭐도 아니야 돼. 3도 아니어야 돼. 3이어도 1의 제곱이 돼서 1이 돼. 세 가지만 제외해요. 오케이? 두 번째는 뭐 그냥 0보다 크다. 풀면 되니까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1 0보다 작다. x 마이너스 4, x 플러스 3이 0보다 작다. 4보다 작다.
쌤, 그러면 쟤도 1번도 x-1이 1이 아니다.
네.
그걸 곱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x 마이너스 1이
1이 아니다.
1이 아니다. 어? 아, 잘못했구나. X 마이너스 1이 1이 아니면은 x가 2가 아니어야 되구나. 제가 착각했어요. 여기서 2 빼야 되겠다. 그러면은 2 빼서 쓰면 어떻게 돼? 이거 아니야. 착각했어, 순간적으로. 이렇게 써야죠.
나눠서 써야 돼요?
나눠서 써도 되고 아니면 뭐 그냥 x는 1에서 조건 하나 달아도 되고.
뒤에 조건 하나 다는 거죠.
이고요 또는이에요.
이고요. 아, 또는. 얘네 뭐 빼줘야 돼?
2,
2, 1, 4.
2, 1, 3이니까 순서대로 1부터 빼면은 또는 x가 1보다 크고 2보다 작고 x가 2보다 크고 3보다 작고 또는 3보다 크고 4보다 작고 뭐 이 범위 중에 한 군데에 속하면 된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이거 2, 4, 4. 이거 다 써야 되구나.
원래는 다 써야 돼요. 다 써야 되는데 근데 하나만 해볼까요? 69번에 2번만 한번 해볼게요. 2번. 2번.
어디?
어?
어디요?
그 변형 문제의 2번. 요게 성질은 다음 시간에 해야 되겠다. 이거는. 숙제 좀 꼼꼼하게 해와. 이제 곧 시험 기간이니까 어? 좀 꼼꼼하게 해와서 질문 좀 자세하게 하고. 아까 괜찮이 없어 얘기했지만 1차 점검 일단 하고 있는 거니까 자세하게 풀어와서 안 되는 거 좀 자세하게 질문해야 돼요. 질문 한 대여섯 개밖에 없어.